이번에는 컴프레셔가 기동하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사실 잘 체크를 해 봐야 되는데요. 우리가 380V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전위차에 의해 가지고 자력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전기를 넣으면 스스로 자력이 형성돼서 모터가 START를 하게 되어 있죠. 근데 220은 거기 두 개이기 때문에 세 개로 이렇게 소위 이야기하는 삼각형의 자력을 형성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220은 처음에 모터를 돌릴 때 START를 시켜줄 수 있는 뭔가 제3의 어떤 하나의 어떤 파워가 더 공급이 돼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그때 쓰는 것을 우리가 컨덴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이는 것이 컨덴서인데요. 이것을 이제 우리가 여기 보면 컨덴서가 두 개 있습니다. 왜냐하면 Compressor, 이 에어컨에는 이 Compressor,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뭡니까? 팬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Compressor 같은 경우에 특히 처음에 START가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이 컨덴서라고 이야기도 하고 합니다. 그래서 이 컨덴서를 이용을 하는데요. 어떤 원리냐 하면은 220V로 들어가는 한 선, 우리가 220V는 선이 두 개지 않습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지금 선이 두 개가 들어옵니다. 여기 보면 파란 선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이 분홍색 선이죠. 요 두 가지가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에 분홍색 선은 요 뒤에 보면 다시 뭐와 연결되어 있습니까? 저 밑쪽으로 보면 잘 안 보이죠? 까만 선과 연결이 되어 있죠. 까만 선 단자들, 그죠? 그런데 여기 까만 선 단자들은 여기 보면 터미널에서 세 개가 같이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그죠? 세 개가 같이 이렇게 물려. 그럼 요 세 개란 것은 요 까만 선에 전기가 들어가면 나머지는 똑같이 요 전기를 나누어 쓴다는 거죠. 콘센트하고 같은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요 세 개는 각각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됐고, 자, 그래서 아까 얘기했죠. 요 까만 선은 우리가 220에서 전기가 두 가닥인데 요 까만 선을 쭉 따라가 보면요, 이렇게 까만 선을 쭉 따라가 보면 Compressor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Compressor 안에 딱 보면은 요 Compressor 안에서 한 선에 딱 연결이 되죠. 여기 한 개 까만 선이 보이죠? 그러면 요거는 뭐냐면 그냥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이제 common 선이라고 그럽니다. 전기를 받아들이는 그 선이죠.
그래서 전기는 이제 중성선이 있고 핫선이 있는데 쉽게 이야기하면 이제 중성선에 해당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들어가 있고, 그러면 이제 나머지 한 선이 필요하죠. 근데 나머지 한 선은 우리가 이 220에서 콤프레셔를 돌릴 때는 나머지 한 선을 여기다가 바로 갖다가 물려버리면 콤프레셔가 힘이 없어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이선, 즉 220V에 220V도 3상이 있고 그 다음에 단상이 있는데, 3상은 자력에 의해 가지고 전기가 투입되면 자력이 생겨서 바로 돌아가는데, 2상은 자력을 형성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자력을 형성하는 하나의 상을 다시 만들어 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제 hot start, 즉 hot이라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요 컨덴서라는, 여기 보이죠? 이 컨덴서라는 하나의 그 증폭 장치입니다. 증폭 장치를 통해서 이제 그 힘을 넣어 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식이냐면 이 컨덴서를 통하게 해줍니다. 한 선을. 그죠? 그러면 여기 보세요. 아까 검은 선, 검은 선은 들어가서 바로 하나 연결을 해놓고 기다리고 있고죠. 그죠? 기다리고 있고, 이제 N선이죠. 그 다음에 이제 L선, 그죠? 라인선, 즉 우리가 이야기하는 핫선을 이야기합니다. 그 전기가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이 선은 이 컨덴서 보시면 이 컨덴서가 우리가 요 두 개가 이렇게 뭔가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요 다 나머지 한 선은 파란 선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럼 파란 선이 여기가 물리죠. 여기 물리죠. 여기 물리는 이 파란 선은 이제 공통으로 인풋을 시키는 선입니다. 나머지 한 선 L선 중에. 그러면 그 옆에 보면은 다시 두 개가 더 있죠. 여기 보면 까만 선이 있고 여기 선이 두 개가 더 있죠. 요 두 개의 선은 실질적으로 빨간 선입니다. 빨간 선 하나는 그러면 어디로 가느냐 하면은 요거는 이제 쭉 가서 요거는 common인데 요 쭉 가서 여기 보면 콤프레셔에 빨간 선에 다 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뭐냐면 RUN, 저기 보면 요거는 이제 run입니다. Run. Run이란 것은 뭐냐? 일반적으로 기동한 후에 전기를 공급해 주는 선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 그 옆에 또 빨간 선이 두 개 있죠. 그거는 또 어디로 가냐면은 그거는 여기 보시면 하나는 나와 가지고 쭉 해서 요 따라오죠. 요 빨간 선 여기 지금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나오면 요걸 따라옵니다. 요걸 따라와서 쭉 가서 어디 가면 팬으로 가는 거예요. 팬. 팬에 가서 결국은 이제 팬에 공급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하얀 선이 있습니다. 그죠? 빨간 선 또 하나는 그러면 어디로 가느냐? 자, 여기 보시면은 빨간 선 또 하나는 바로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자, 어디로 들어갑니까? 여기에 있는 팬의 컨덴서로 들어갑니다. 팬의 컨덴서로 들어가 가지고 다시 노란색으로 나오죠. 그럼 요것은 뭐냐면은 요거는 팬에서 아까 콤프레셔 똑같이 이것도 이제 요것도 START를 해주는 이제 그런 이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여러분들 조금 많이 헷갈릴 수.
자, 우리가 220V를 콤프레셔가 돌아가기 위해서는요, 220V를 쓰는 콤프레셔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220V 콤프레셔 안에 보면 이렇게 세 개의 접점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좀 더 크게 확대를 해 볼게요. 그럼 여기 이제 R, S, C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RSC가 각각의 이니셜이 있는데요. 원래 220V는 두 개가 선이 들어오죠. 그죠? 220V는 두 개의 선이 들어옵니다. 하나는 우리가 보통 이제 중성선이라는 이제 N선이 뉴트럴이 들어오고요. 하나는 이제 라인선, 요걸 다른 말로 이제 핫선이라고 하죠. 220 전기가 실제로 흐르는 거죠. 그래서 전기란 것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야 되니까 실제 핫선에서는 220 전기가 들어와서 여기에 중성, 즉 아무 그 부하가 없는 그곳으로 이제 흐르게 되겠죠. 그죠? 다시 한번 보면 220 하나 선하고 또 220 또 다른 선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 요거는 둘 다 220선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여기 들어오는 요 선은 우리가 중성선이라고 이야기하고, 요 선은 우리가 라인선이라고 이야기하고, 뭐 일명은 이제 핫이다. 요거는 실제적으로 220이 들어오는, 실질적으로 220이 들어오죠. 그래서 전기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전압이 흐르니까 220에서 사실은 여기에 부하가 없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 이 선으로 이렇게 흘러 들어가는 이런 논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콤프레셔를 이렇게 보면, 이 콤프레셔가 220 콤프레셔일 경우입니다. 220 단상일 경우죠. 220의 혹은 이제 phase라고 하는데 상을 단상이다. 결국은 이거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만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콤프레셔가 돌려면 그 안에 모터 안에서 자력이 형성돼야 되죠. 자력이 형성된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전기를 딱 투입했을 때 자석이 있는 방향으로 이것이 탁 이렇게 이제 도는 거죠. 그죠? 우리가 자석이 서로 당기는 방향으로 돌다가 또 이 자력이 바뀜으로써 또 다른 방향에서 자력이 생기면 또 돌고, 그래서 회전을 계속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220은 이 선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203상은 선이 이제 RST라는 세 개의 어떤 선이 들어와서 이 세 개가 들어옴으로 해서 각자에게 자력이 생겨서 이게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전기만 넣으면 3상, 즉 223상도 있고 383상도 있고 뭐 443상도 있고 있겠죠. 이 3상의 콤프레셔들, 3상의 모타, PH가 3상인 이런 모타들은 그냥 전기만 넣으면 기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전기만 넣으면 이제 기동이 되는데, 요렇게 이제 두 개만 상이 있는 요런 220V 단상 콤프레셔는 두 개의 여기에서 들어가는 N선과 L, L과 N 요 두 개로 가지고만은 기동이 안 됩니다. 왜? 이 두 개는 이 삼각을 이룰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삼각을 이루었을 때 자력이 형성되면서 이게 이쪽에서 당기고 또 이쪽에서 당기고 이렇게 하면서 돌아가면서 극이 빡 바뀌면서 코일이 있는 데서 이게 돌아가면서 이제 극이 서로가 서로 바뀌면서 회전이 되거든요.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보통은 여기 중심이 있고 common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run이 있겠죠. 자, 요 두 개만 가지고서는 이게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원래는 선을 한번 그려 볼게요. 원래는 이제 이 중성선이 원래 이제 쭉 들어가서 이제 common에다가 연결이 딱 되겠죠. 그죠? common에다가 연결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원래로대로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에 있는 핫선이, 그죠? 요 핫선이 요렇게 가서 R선에다가 요렇게 연결이 돼야 되겠죠. 그죠? 연결이 돼야 되겠죠. 자, 근데 이 두 개만으로는 연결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3상에서 RST가 있는 것처럼 단상에서도 이걸 초기에 기동을 하기 위해서, 그죠? 우리 초기 기동하는 것을 이제 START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START. START를 시키기 위해서 뭔가 또 다른 하나를 중간에 둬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는 원래 들어오는 선에서 R선에다가 이미, 그죠? 이미 하나를 물렸기 때문에 이걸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START라고 한번 합시다. START 선을 갖다가 여기 물리봐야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이 똑같은 여기서 들어가나 여기서 들어가나 이게 COMMON 돼서 똑같은 선이니까. 자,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START를 위해서 우리가 뭘 쓰느냐 하면은 이 조금 더 여기에 이 START line에다가 전기를 공급해주는 장치를 씁니다. 우린 그걸 갖다가 다른 말로를 우리가 이제 다른 말로 그거를 capacity라고 합니다. capacitor 또는 뭐 컨덴서라고. 그러니까 이제 냉동기에서 응축기, 즉 에어컨에서 바람 부는 팬 뒤에 있는 코일도 컨덴서라고 하는데, 전기에서 이제 컨덴서는 같은 의미지만 이것도 이제 응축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거는 전기를 가지고 있다, 전기를 응축시켜 있다, 이런 뜻입니다. 축적해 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컨덴서라는 놈을 통해서 어디에 여기에 있던 220 요렇게 예를 들어서 보면 이제 요게 이제 이렇게 여기서 이제 어떻게 가냐면 여기서 한 개를 더 빼가지고 뭐 빼든 뭐 거치든 간에 어쨌든 여기에 <laughs> 컨덴서라는 놈이 있습니다. 자, 요런 이제 컨덴서라는 놈에게 들어가서 그 다음에 이제 컨덴서에서 들어갔다가 나옵니다. 나오면 이 컨덴서를 거쳐 나오면서 전기가 이제 힘이 세지죠. 이 힘이 세진 놈을 <laughs> 어떻게 합니까? 요거를 이렇게 쭉 해가지고 요 S에다가 요렇게 연결시켜 주는 거죠. 무슨 알겠죠? 그럼 요 원리만 알면은 우리가 에어컨 같은 아주 그 작은 컴프레셔가 있는 경우는 220을 쓰지 않습니까? 그죠? 220V를 씁니다. 그죠? 220V를 쓰는데, 그러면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원리를 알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소위 하는 커패시터의 원리를 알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 개념만 갖고 있으면 이제 거기에 연결된 capacity가 어떤 선이 뭐하고 어떻게 연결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따라가면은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야기했죠. 그래서 이제 요걸 보고 실질적으로 전기에서 들어오는 선이 두 선이 있는데, 요 선이 하나는 컴프레셔의 C common에 물려 있고, 또 하나는 보니까 요 이제 C에 물려 있는 요거는 이제 소위 하면은 이제 뉴트럴이죠. 요거는 이제 전기가 통하지 않는 건데, 우리가 220은 결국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전기를 흐르게 통하게 해야 되니까 이 선이 필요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 그 다음에 있는 것은 진짜 들어오는 선, 우리 L선이죠. 이거 라인이라고 해서 요 선은 이제 핫선이라고 합니다. 222 핫이란 것은 탁 대면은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가 확 충격을 받는다는 거죠. 깜짝 놀란다는 거죠. 그래서 요 핫선을 가지고 결국은 두 개로 나누는 겁니다. 핫선의 하나는 원래 220처럼 원래 그 선의 다른 한 선, 즉 요거는 이제 런선입니다. 런선은 기동선인데 처음에 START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요 START 선에서는 더 이상 전기가 공급되지 않습니다. 않고 돌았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은 전기만 공급하면 이건 자동적으로 회전을 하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여기 있는 L선과 N선만으로 가지고 이렇게 이제 즉 여기 N선과 L선만을 가지고 계속 돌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우리가 단자가 세 개가 있는데 콤프레셔를 이렇게 열어보면 RST가 아니라 삼상처럼 RST가 아니라 RC, SRC 요 세 개가 이렇게 안에 있다는 거죠. 무슨 말 알겠죠? 자, 그래서 요거의 각각의 기능들은 S는 초기 기동을 위해서 전기가 들어오는데 요 전기는 컨덴서를 통해서 증폭돼 가지고 들어오는 전기고, 그죠? 그 다음에 C는 흐르지 않는 중성선이고요. R은 말 그대로 결국 뭡니까? 같이 요 S선에 들어오는 것을 그대로 바로 연결한 겁니다. 알겠죠? 그대로 연결하고 거기서 또 하나는 컨덴서로 S선에서 분전돼 가지고 컨덴서로 들어간 거죠. 그죠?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나온 거죠. 자, 그 원리만 알면은 뭐 쉽게, 그죠? 아, 요게 어떻게, 요게 뭐가 연결이 돼 있고, 아, 요거는 어디에 연결돼 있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요 부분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선이 두 가지 선이 들어와서 두 가지 선이 들어옵니다. 여기 보면은 분홍색으로 하나 들어오고 하나는 파란색으로 들어옵니다. 220이 들어옵니다. 자, 분홍색으로 들어오면 밑으로 가서 밑으로 가면은 까만 선에 연결해 가지고 다시 이것이 컴프레셔로 가서 컴프레셔의 이제 common에 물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파란 선은 다른 선인데 요 선은 다시 어디로 들어가냐면 컨덴서로 들어갑니다. 컨덴서로 들어가 가지고 일부는 common이 돼서 요거는 common이 똑같은 겁니다. common이 돼서 요거는 쭉 따라와서 오시면 빨간색이 따라오면 요 아주 다시 컴프레셔로 가죠. 요거는 이제 런으로 갑니다. 런이라는 것은 컴프레셔가 기동하고 난 다음에 이 콤프레셔를 돌리는 파워로 되죠. 자, 근데 run이 되기 전에 무엇을 해야 됩니까? 이 콤프레셔는 START를 해야 됩니다. Run은 START하고 난 다음의 일이고, START를 하기 위해서는 더 큰 힘이 필요하죠. 그래서 요거는 여기에서 아까 파란 선이 들어가 가지고 요 밑으로 들어갑니다. 요 밑으로 들어가서 다시 나온 것이 뭐냐면 요 하얀 선입니다. 요 하얀 선이 쭉 따라서 여기 보시면 하얀 선이 들어와 있죠. 요 하얀 선이 바로 핫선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START 선이 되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콤프레셔는 이제 기동이 한다. 컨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컨덴서는 여기 있는 컨덴서는 여기 있는 요, 아, 미안합니다. 팬은 여기는 이 팬을 돌리기 위한 것인데요. 콤프레셔가 요 팬을 그것도 여기에 있는 요 20 마이크로패럿의 어떤 요 용량이 20 마이크로패럿의 컨덴서와 똑같이 요거는 그냥 2 마이크로패럿 정도의 컨덴서인데 역할은 요거와 똑같습니다. 똑같은 역할로 팬을 돌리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220은 자체적으로 자력을 형성할 수 없기 때문에 처음에 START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 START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S선, 즉 START선을 하나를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그 START선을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는 capacitor, 즉 컨덴서라는 것입니다.